제50장 지하궁의 검은 원, 죽음이 남긴 비밀. 문화적 상징으로 보면 이 지하궁은 정말 흥미롭다. 우리가 방금 들어왔을 때 본 벽화는 전체 장면의 연장선으로 사람들이 이곳으로 모이는 것을 나타낸다. 이쪽 벽화도 같은 주제지만 여기서는 사람들이 모이는 방향이 아니라 떠나는 방향을 보여준다. 벽화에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등지고 저 멀리로 걸어가는 모습이 그려져 있다. 긴 행렬이었고 멀리서 정면으로 바라보면 그들이 흰 뼈가 된 말과 함께 초원 위에 양떼처럼 뭉친 인간 무리를 형성하고 있는 것이 보인다. 이 사람들은 모두 얼굴이 푸르스름하고 사지 중 몇 개가 온전하지 않아 명백히 시신이다. 그리고 눈초리를 비추어 볼 때 인간 군단의 내 주변에 그림자 같은 형체가 말 위에 타고 그들을 한 방향으로 몰아내며 움직이는 것이 보인다. 그림은 매우 명확해서 한눈에 의미를 파악할 수 있다. 가장 흥미로운 것은 벽화의 가장 위쪽이다. 그곳엔 시신들이 어떤 의식을 거친 뒤 땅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그려져 있다. 시신을 몰아내는 존재들도 함께 땅으로 들어가는데 그들은 모두 화려한 옷을 입고 땅에 들어선 뒤 몸을 굽혀 원을 그리며 구멍 하나를 중심으로 끊임없이 빙빙 돈다. 혹은 구멍이 아니라 검은 반점일 수도 있다. 실제로 무엇을 가리키는지는 알 수 없다. 방금 전 벽화는 살아있는 사람들을 그렸는데 이번 벽화는 모두 죽었다. 이건 일종의 홍문연인 것 같다. 라고 오가 말했다. 나는 턱을 만지며 이게 분명히 생사의 관념을 나타낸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해할 수 없었다. 그리고 나는 확신한다. 이 거대한 검은 반점은 반드시 존재한다는 것을. 왜냐하면 그 흰뼈 같은 말들과 초원 위에서 보이지 않는 고대 시신처럼 뒤돌아다니는 것들을 나는 직접 본 적이 있기 때문이다. 아마도 이것은 장례식 때의 장면일지도 모른다. 사람들이 여기서 진미를 먹고 전부 독에 중독돼 죽은 뒤 이상한 시신으로 변해 동반 매장형으로 쓰인 것일 수도 있다. 몽골 역사의 신화를 잘 아는 사람이라면 이 벽화를 보고 아주 구체적인 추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혼란스럽다. 나는 몽골 문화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해 사막 한가운데 있는 느낌이다. 거대한 불안감이 나를 메스껍게 만들고 내 안에 억눌려 있던 공포가 드러나기 시작한다. 나는 추리를 할 수 없었다. 아무것도 몰랐다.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했다. 이 벽화가 이렇게 상세하다고 해도 나는 여전히 아무것도 깨닫지 못한다. 란젠펑이 내 어깨를 한번 눌렀다. 그의 힘은 강했으며 나는 그가 내 불안을 짜내는 느낌을 받았다. 그는 이미 반대편으로 향하고 있었고 저쪽에도 한 면의 벽에 벽화가 있었다. 나는 그를 따라갔다. 머리가 급속도로 돌아가지만 전혀 수확이 없었고 이마의 정맥이 부풀어 올랐다. 나는 머리를 몇 번 강하게 두드려 혈압을 낮추었다. 우리는 곧 반대편에 도착했고 손전등을 들어 벽을 비추었다. 그 순간 나는 얼어붙었다.
그 벽에 그려진 것은 단 하나였다. 거대한 검은 반점, 거의 전체 벽을 뒤덮는 크기였다. 사실 이 검은 반점은 짙은 붉은색이었고 안에는 수많은 검은 무늬가 있었다. 나는 그 광경에 거의 쓰러질 뻔했다. 그 검은 반점은 영혼 깊은 곳에서 뿜어져 나오는 듯한 극도로 사악했다. 어떻게 장인이 그렇게 사악한 색을 만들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그 벽화 앞에는 무릎을 꿇은 토기 인형들이 많이 있었고 모두가 그 검은 반점을 숭배하는 듯했다. 나는 얼굴을 두드리며 스스로에게 한 번씩 뺨을 때렸다. 그때 깜짝 놀랐다. 가 왜 그러냐고 물었고 나는 머리카락을 잡으며 말했다. 후회한다. 내 몽골에 오면서 책도 제대로 안 읽었어. 두 번째 무덤이라 생각도 안 했고 적을 가볍게 여기다 보니 결국 스스로가 가장 팽창한 순간에 죽게 되었다. 너는 정말 아무 유용한 가설도 내놓지 못했어. 김론다. 너답지 않아. 나는 란젠펑을 바라보았다. 나는 지혜면에서 한 번도 이렇게 불안감을 느껴본 적이 없었다. 그래서 조건반사적으로 란젠펑을 바라보았다. 란젠펑은 거대한 검은 반점 앞에 다가가 길게 뻗은 손가락으로 벽화를 살짝 만졌다. 그리고 멍하니 바라보았다. 내가 우리 셋이 모두 어리둥절해할 거라 생각했을 때 란젠펑이 나에게 말했다. 이게 뭔지 알아? 나는 눈물이 고여 가슴이 뛰었고 한마디 감탄은 목구멍에 걸려버렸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켜주세요. 더 많은 아름다운 이야기가 곧 너와 이야기들 채널에 찾아옵니다.